북한과 강 하나 사이로 국경을 맞대고 있는 중국에서는 강 건너 북한 주민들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북한과의 최대 교역지인 단동도 변화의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나 현지에서의 분위기는 긴장감이 흐르고 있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두만강 건너 함경북도 남양시입니다. 노랗게 물든 논에서는 가을 거지가 한창입니다. 기계 하나 없이 20여 명이 벼를 베는 모습이 평온해 보이기까지 합니다. 학교 운동장을 뛰어다니는 아이들의 모습은 정겹게 다가옵니다. 단동시 외곽 압록강변에서 바라본 북한의 모습입니다. 몇 년 전 이곳을 방문했다는 한 관광객은 마을이 이전보다 훨씬 활기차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완전히 그 폐허된 건물이었었는데 색을 칠하고 연기가 나고 해서 굉장히 지금 보니까 제가 아주 너무 신기할 정도로.
하지만 북한 주민들의 경제 사정은 여전히 열악합니다. 시내 외곽에서는 북한 주민들이 먹을 것을 찾아 철조망이 쳐진 강을 건너고 있다고 현지인들은 전했습니다.
철조망은 그러니까 전기로 하는 거 아니고 그냥 하는 거니까 뭐 벤치 같은 걸로 꿍 건너오는지 아니면 넘어서 건너오는지는 몰라도 겨울에는 건너오는 것만 해요.
외화벌이를 위해 중국으로 나와서 일하는 북한 주민도 단동에만 4만여 명에 이릅니다. 대부분 음식점과 의류 공장에서 열악하게 일하고 있습니다. 이 동네에 이런 북한 식당이 몇 개나 있어요?
되게 많습니다. 10개 정도 될 겁니다.
이런 가운데 중국은 이미 신압록강 대교를 완공하고 북한과의 경제협력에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단동과 신의주를 잇는 이 새 다리는 빠르면 다음 달 개통될 예정입니다. 다리가 개통되면 북중 교역의 상당 부분을 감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단동을 중심으로 한 한국교회의 섬김은 크게 위축된 상황입니다. 중국 당국이 최근 60세 이상자에 대한 비자 발급을 엄격히 하는 데다 장기 체류도 제한하는 등 은퇴 후 봉사를 계획했던 이들의 활동이 사실상 어려워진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특히 북한을 돕기 위해 활동하던 선교사들이 잇따라 북한에 들어갔다가 억류되는 등 북한과 중국의 감시가 강화됐기 때문입니다. 평온해 보이는 북한의 표정과 경제 개발에 집중된 중국 현실 속에서 보이지 않는 영적인 긴장감이 느껴지는 현장이었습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